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하네. 어구 어구 어구. 어구 어구 어구. 어? 놀랬어? 어이구 놀래라. 어이구 우리 쌈바 놀래라. 놀랬어요? 어? 탱고가 날아서 놀랬어? 어휴 놀래라. 어휴 놀래 우리 쌈바. 놀랬어? 응? 쌈바 놀랬어요. 응? 탱고. 응, 탱고가 그랬어. 탱고가. 응? 어이 놀랬죠. 아빠 해. 뽀뽀. <laughs> 뽀뽀. 아유 놀랬어. 엄마 놀랬어요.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laughs> 탱고야. 아, 왜 그래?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응. 기분이 안 풀려? 뭐 남자가 그걸 갖고 그래. 응? <laughs> 하하하 웃어봐. 하하하 해봐. 우리 쌈바 잘 웃지? 하하하 해봐. 쌈바. 아이고 이뻐. 어? 기분 풀렸어? 아이고 기분 풀어졌어? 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쁜지? 이쁜지? 쌈바 이쁜지? 발 들지 말고. 아이고. 어구 잘해.